So 물고기를 나무 타는 능력으로 평가해. 진짜 아니잖아. 맞는 거 한 개도 없고 잘하는 거 한 개도 없는 이런 애가 되는 거예요. 혹시 그 삶이 100년이 행복할까?
Rise together, rise together, 함께 일어나자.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한국에는 이런 게 있어요. 요래야 된다는 거 있잖아. 자기의 personality, value, interest, skill 상관없어. 스킬은 뭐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할 수 없지만 그냥 이 네모라는 추천된 environment가 있어요. 인서울 아니면 뭐 의사, 대기업, 뭐 전문직 뭐 있어. 이게 있어. 지가 <laughs> 좋아하거나 말거나 성격, 가치, 재능, 흥미 맞거나 안 맞거나 아무 상관 물어보지도 않아. 애 성격 보지도 않고 애 흥미 보지도 않고 애 재능은 시켜 맞게. 그 다음에 interest, 뭔 interest 뭐라 하고 있는 뭐라 하고 다 상관없어. 그냥 여기 들어가세요. 여기 들어가도록 자기를 맞추세요. 어릴 때부터 3세부터 교육시켜가지고 요 네모에 맞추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저는 별이었는데 이런 이 대도 안 한 별 뾰족한 것만 있는 단점 투성이에 일도 못하고 뭐 어떻게 심하면 무능하게도 보일 수 있고 뭐 그냥 뭐 하여튼 뭐 맞는 거 한 개도 없고 잘하는 거 한 개도 없는 이런 애가 되는 거예요. 둥글어도 안 되고 세모도 안 야는 우야노 이제 인생 우에 살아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했거든요. 이제 이거는 흔히 쓰는 표현이에요. So 물고기를 나무 타는 능력으로 평가해. 진짜 아니잖아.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게 나는 너무 한탄스러워요. 지금 몇 년째 얘기하고 있어요. 교육에 깎아져서 동그라미 됐어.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 원래 별이었는데 다 깎아져서 동그라미 됐어. 그래 평생 동그라미로 그 네모에 낑기려고 막 살아가. 그러면 나는 원래는 별이었는데 어찌 그 삶이 100년이 행복할까? 응? 생각만 해도 <laughs> 낑기잖아 벌써. 낑기는 느낌 들죠? 안 된다 카이. 힘들다 카이. 근데 그걸 애들부터 시켜. 애를 막 낑기 낑가 너. 나 정말 너무 나는 너무 미안하고 힘들어요. 나는. 제가 원래 낑기는 게 잘 안 되는 사람으로서 아스퍼거는 고치는 병이 아닌가요? 근데 제가 이제 모든 것을 뜯어 고치는 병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하거든. 특히 이제 정신과적인 소아정신과적인 발달 문제나 마음의 문제나 이런 거는 그걸 잘 조절하고 치료를 할 수는 있죠. 치료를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제가 그 얘기도 했잖아요. ADHD를 뜯어 고친다. 뜯어 고친다. 없도록. 그렇게 생각하지 말았습니다. 에스퍼거 있는 만약에 그 아스퍼거는 지금은 진단을 쓰지 않습니다. 지금은 Autism Spectrum Disorder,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걸 다 뜯어 고쳐서 다 없는 애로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얘가 사회성이 좀 부족하니까 사회성을 좀 보완해줘. 이렇게 야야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는 이렇게 사람 얼굴을 보는 거야. 이렇게 이런 거는 가르쳐줘야 됩니다.
근데 뭐 얘를 막 없는 애처럼 보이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필요한 그 어느 정도의 거는 좀 가르쳐 줘야죠. 사회성 가르쳐 줘야 돼. 가르쳐 주는데 아이가 적합한 곳은 사회성이 너무 많은 곳에 들어가야 되는 곳보다는 자기가 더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그 부분을 갈 수도 있다. 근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 아스퍼거 있는데 사회성 되게 좋은 데로 가서 성공한 사람들 봤어요. 그런 사람도 있어. 그리고 이거 조울증 계시다는 분이 몇 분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조울증이 이제 양극성 장애죠. Depression도 있으면서 그 반대인 조증도 같이 이렇게 발현하는 그런 상황인데 존스 홉킨스 정신과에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케이 제이미슨 되게 심한 양극성 장애가 있으세요. 되게 심하다는 말은 양극성 장애도 약한 것 이렇게 쭉 있는데 제일 심한 쪽이라서 막 입원을 여러 번 하고 막 사람이 그냥 거의 진짜 굉장히 힘든 그런 경험을 지냈는데 약을 잘 찾아가지고 많이 걸렸죠. 수년이 걸렸죠. 약을 잘 찾아가지고 지금 교수하시고 책을 뭐 한 다섯, 여섯 권 내셨을 거예요. 혹시 자기가 양극성 장애가 있으면 K. 제이미슨, K. 제이미슨 찾아가지고 그분이 쓴 책 다 읽으세요. 읽으면은 훨씬 자기에 대한 생각이 좋아질 거예요. 왜냐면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은 그 책 여러 권 중에 한 개에서 얘기하는데 어느 책인지 모르겠어요. 누가 자기한테 물어. 자기는 양극성 장애가 없는 삶을 살고 싶었나? 다시 산다면, 다시 태어난다면 양극성 장애가 없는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냐? 그러면 우리 생각으로 생각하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왜 양극성 장애가 있는 사람으로 태어나냐? 답이 아닙니다. 아니요예요. 근데 절대적인 아니요는 아니에요. 이렇게 말해요. 정신과 의사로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그분은 리튬이라는 되게 전통적인 치료제인데, 그러니까 잘 들었어요. 자기한테 잘 맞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리튬이 만약에 없었다면 나는 양극성 장애 있는 삶을 살고 싶진 않다. 이제 치료가 안 된 상황은 굉장히 힘들었죠. 근데 리튬이 있다면은 나는 다시 태어나도 양극성 장애가 있는 삶을 선택하겠다 했어요. 와우. 그러니까 모든 질환을 좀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ADHD든 모든 컨디션을, 지금 아스퍼거 말하던 자폐 스펙트럼 장애든 치료와 manage를 좀 해서 굉장히 힘든 걸 도와주면 그 안에 있는 뭔가 딴 사람이 갖지 않고 있는 게 있어요. 있어 진짜. 이거는 그냥 기분 좋으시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리튬 한국에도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약이에요. 굉장히 그냥 신약이 아니고 <laughs> 최고로 오래된 약이에요. 예, 양극성 장애 치료약 중에 최고로 오래된 약 중에 하나예요. 이게 하도 오래된 약이라. 근데 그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거 나는 그걸 하면 좋아질 건가? 이게 다 사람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내가 저한테 약 뭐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을 잘 안 해드리잖아요. 사람마다 다른데 내가 이래라 저래라 못해요. 진료를 받으셔야죠. <laughs> 의사하고 이렇게 잘 조절하셔. 아시겠죠? 야, 약도 먹고 이제 아스퍼거 같으면 약도 약이지만 약을 안 먹어야 될 수도 있고 약도 약이지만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거죠. 약한 부분을 훈련을 시켜주는 거. 그것도 치료와 매니지먼트, 라이트? 그걸 잘하면 똑같아요. 저도 있잖아, 나보고 진짜 몰라서 그런지 제가 ADHD 때문에 고생 진짜 많이 하거든요.
지금 얼마 전에도 지금 저기 neuropsych testing을 받고 왔어요. 우리 남편이 힘들어하는 거 다 적어가지고 가가지고 남편도 힘들어하고 나도 힘들지. 근데 나는 그냥 적응하고 사는데 남편이 힘들어. 어쨌든 제가 하는 말이 뭐냐면 다음에 태어날 때는 ADHD 없는 사람으로 태어날래요? 저도 똑같아요. 저도 내가 맞는 환경을 찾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나는 있는 사람으로 태어나겠다. 왜냐면 그 있는 거에 뭐가 있어. 좀 뭐가 있어요. 충동적으로 뭘 할 수가 있고. 충동적이라서 우리 남편이 굉장히 싫어하는데 충동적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고민만 하고 있으면 못하는 게 많아. 자, 그러면 자 봐요. 자, 다음 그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교육의 어려움 제가 얘기하고 있죠. 이게 아이들이 이렇게 다른데 그 뜨개질 좋아하는 아이도 있고 우리 그 본질육아 라이브 할 때 동물 너무 좋아하는 애가 있었어요. 막 오리 키우고 오리 15마리 키우고 <laughs> 이런 그런 사람도 있고 다 사람이 이렇게 다른데 이 나무 타기를 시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제 원숭이 같은 애가 있잖아요. 이제 그냥 공부 잘하는 애가 있어. 또 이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좀 더 잘 되는 애가 있어요. 근데 물고기는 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물고기가 이제 그러면 아, 나는 나무 타기 당연히 내가 좀 어렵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야, 쟤는 잘 되는데 내가 난 바본가 봐 이렇게 생각해. 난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얘는 사실은 이게 안 맞는 거지. 나한테 한 개도 안 맞는, 특히 재능 피시 얘는 interest도 없고 난 죽겠구만 나무 탈락하니까. 그래서 사실은 얘가 정신을 차려야 돼. 나는 지물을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꿈 같은 소리 하고 있는 이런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laughs> 닥터지 현실을 모르는 꿈 같은 그런 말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2025년 됐는데 꿈 꿔야지. 세상이 지금 엄청나게 변화하는데 지금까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할 거야. 진짜? 지금까지 다 똑같다고 지금 현실에 안 맞는 소리, 지금 현실에 그러면 맞는 소리가 얘들의 미래입니까? 제가 또 이 얘기하면 제가 또 열받잖아. <laughs> 열받잖아. 열오르잖아 이렇게. 지금 현실에 맞는 얘기가 2080년, 2090년 얘들 살아갈 때 맞는 얘기입니까? 지금 세상 변하는 거 보세요. <laughs> 지금 세상 변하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꿈 꿔야지. 꿈 같은 소리 해야죠. 꿈 같은 소리를 해야지 그 미래에 더 맞는 거예요. 꿈을 꾸세요, 꿈을. 나는 그렇게 생각해. 궁극적으로 인간이 가야 할 곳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해요. 내 물을 찾아갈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우리는 그쪽으로 갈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무슨 AI가 인류를 망하게 하지 않는 한 인간은 결국 자기 물을 찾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그런 자기 실현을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는 게 우리가 발전하는 거잖아요. 꿈 꿔야죠. 꿈 꿔야죠. 꿈 안 꾸고 지금까지 똑같이 해가지고 계속 똑같이 현실에 맞춰가 지금까지 똑같이 미래는 꿈을 꿔야죠. 네. What are you doing with what you've been given? 그 나에게 주어진 거는 재능, 기능, 흥미 이거 다 되고 경험이 돼요. 경험. 경험이 아픈 경험일 수도 있어요. 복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아픔이나 상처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 복일 수도 있어요. 이게 참 신기해요.